초소형 전기차가 우체국용으로 여러 대가 보급됐어요. 트위지도 있고 여기 좀 특이한 못 보던 차가 하나 있고요. 저쪽에 보면 이제 다니고나 이제 그런 D2, 세미시스코 이런 차량들이 있는데요. 그리고 좀 특이한 차량이 하나 있어서 그 차량을 잠깐 한번 좀 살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측면에 보면 되게 박스 형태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근데 제법 초소형차 치고는 유리로 다 돼 있고 루프 쪽도, 루프 부분도 이렇게 유리로 돼 있어서 개방감은 아주 좋습니다. 뭐 유리로 돼 있는 부분은 이쪽에 이렇게 커튼을 이용해서 앞에 걸어서 닫을 수도 있고, 이게 아직 그 정확한 인증을 받거나 출시한 상태는 아니라서 이게 유리가 이렇게 글라스 루프가 아마 옵션이 될 수도 있을 거라고 담당자가 얘기를 하네요. 예. 제법 초소형 전기차 치고는 제법 괜찮습니다. 손에 쏙 들어온 정도 사이즈의 이제 스티어링 휠하고 중간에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하나 창이 마련되어 있어요. 터치로 되는 건데 상당히 뭐 모바일로 인터넷 할 수 있는 거고, 차량을 볼 수 있는 부분, 배터리나 이런 정보를 볼 수 있고, 또 설정 부분에 들어가서 약간 세팅을 좀 바꾸는 부분도 있네요. 볼륨이나 이런 거. 연결은 뭘 연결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보통 나비는 네네.
Swipe 돼서 USB 되고, 이게 내비도 탑재될 예정인가요?
블루투스. 지금은 안 돼 있는데 탑재될 예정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인터페이스 자체는 전체가 다 바뀔 예정이에요.
네.
저희가 의견 수렴했을 때 창문 여닫는 부분 이런 분들이 고객님들이 사용하실 때 이제 분명히 좀 불편하신 점이 없지 않아 있어서 그런 부분을 좀 변경할 예정이에요.
예. 요게 지금 시트가 맥시멈으로 뒤로 밀려진 것 같은데, 예, 약간의 시트 이동을 슬라이딩으로 살짝 옮길 수는 있습니다. 그 밑에 하단 부분에 이제 배터리 팩이 들어간 것 같아요. 배터리 팩 들어가 있고, 뒤쪽에 보면 이제 구동할 수 있는 모터가 아마 뒤쪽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미니지만 4인승 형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살짝 좀 들어가 볼까요? 여기 보면은 전원 차단 장치라는 게 있어요. 이거 빨간색 누르면 바로 전원이 차단돼 버립니다. 여기 지금 계기판에 들어와 있는데 이렇게 딱 누르면 전원 차단, 예, 바로 잠시 뒤에 이렇게 전원이 차단된 장치입니다. 시동 걸 때도 전원 차단 장치를 한번 켜고 이렇게 하면은, 예, 시동을 다시 걸고, 그리고 윈도우는 이쪽에서 열고 닫을 수 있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 하면은 이렇게 올리는 거. 굉장히 모터가 굉장히 빨리 동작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요. 잡아 당기면 되고 이제 출발할 때 이제 밀어 넣고 하는 식입니다. 초소형 전기차 규격이 폭이 1.5m가 안 돼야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운전석하고 조수석하고 나눈 부분이 없습니다. 뭐 예전에 시승해봤던 세미시스코 D2나 이런 것들도 다 이렇게 중간에 나눠지는 부분이 없어 보입니다. 뒤에 가서 보면은 이렇게 유리 글래스로 열고 닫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화물을 실을 때 전체적으로 열지 않고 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요 밑에를 어떻게 여나? 이걸 일단 내리고,
여기를 따로 개폐되지는 않습니다.
지금 개폐되는 건 아닌가요? 이렇게 되는 거네요. 예. 성인이 탑승하기 힘들 것 같아요. 예. 어린애 정도? 예, 어린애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배터리 팩을 조금 더 낮게만 만들 수 있다면 좀 더 여유로운 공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예. 이름이 마스타입니다. 마스타. Masta EV 해가지고 마스타 전기차가 이제 생산하는 초소형 전기차가 되겠습니다. 아직 국내에 이제 공식 인증받은 거는 아니고요. 인증 절차를 진행하고 내년쯤에서 차량이 뭐 출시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한 1,500만 원 정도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뭐 일단 보조금을 받고 나면 가격이 좀 달라질 수 있겠죠. 그 실내 내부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도어가 굉장히 커요. 도어가 아주 커서 탑승하기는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예. 잠깐 좀 타보면 그 변속기는 중앙에 있어요. DNR 이렇게 다이얼로 돌리는 방식이고, 이건 아까 그 도어 개폐하는 거고, 이게 에어컨하고 히터가 동작합니다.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하면 네, 여기 지금 보일지 모르겠네요. 에어컨이 동작하게 되거든요. 바람 세기를 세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끄게 하는 방식이고, 히터도 동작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은 히터가 된다는 거. 그리고 이쪽에 이런 부분 중앙은 한 지금 최고 속도가 한 80 정도까지가 돼 있어요. 네. 가운데 배터리 잔량이 어느 정도 남았는지 이제 보여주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마스타 전기차가 이렇게 미니하고 밴 두 종류가 있는데요. 여기 있는 차량은 밴입니다. 뒤에 화물을 실을 수 있는데 우체국용으로 나온 차량이에요. 차량이 보기에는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뭐 일단 플라스틱 재질이긴 하지만, 예. 그 아까 봤던 미니하고 같은데요. 요거만 좀 다르게 좀 만들어진 것 같아요. 예. 또 뒤에 잠깐 볼까요? 이렇게 화물을 이렇게 실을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